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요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은 이 고향에서 존경받지 못함, 그래서 그곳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 배척하는 그런 이제 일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고향과 집 떠나서는 어디서든지 존경을 받는데 왜 고향과 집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하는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이 고향 사람들과 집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자랐던 모습도 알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 내가 그 사람을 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 본질된 모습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이 안다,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 엄청 무섭다라는 것을 저도 여러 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릴 때 이 모태신앙으로 자라다 보니까 성경 말씀을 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모세 이야기도 알고 창세 하나님이 지으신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도 알고 또 우리 출애굽의 이야기도 알고 그리고 성경을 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안다라는 생각 때문에 말씀을 잘 읽지도 않고 성경을 깊게 묵상하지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하나님의 세상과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이 말씀의 깊이와 이 폭은 무한한 말씀드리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읽어가면서 그 말씀을 깨달아가고 알아가는 그 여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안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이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이해하는데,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방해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생각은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것이 나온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 흔히 개천에서 용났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말을 우리 과거의 어른들이 많이 썼습니다. 어, 특별하지 않은 곳에서 특별한 것이 나오는 이런 현상을 되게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라고 여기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좋은 집안에서 좋은 훌륭한 아이들이 나오고 어떤 어, 우수한 가정 환경과 어떤 특별한 이런 곳에서 특별한 사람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명문대에 나와야 훌륭한 일을 할 수가 있고 어떤 배경이 좋아야 성장할 수가 있고, 이것은 보편적인 사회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들이 우리가 진리를 바라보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는데 엄청난 걸림돌이 됩니다. 특별한 사람, 특별한 배경, 특별한 부모, 특별한 교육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거하는 사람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을 분별해서 볼 수 있는 그 능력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선지자는 고향을 떠나면 왜 존경을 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까? 저 고향을 떠나서 그 모습과 배경을 전혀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진리와 지혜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 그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진리와 지혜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고향을 떠나서는 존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렇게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믿을 때 그곳에서 나라, 나타나는 선지자의 특별한 그 능력들, 병고침과 귀신이 내쫓겨짐과 이런 여러 가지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을 믿을 때 비로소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고향을 떠나면 선지자가 존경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지혜, 우리 선지자의 지혜를 들으려면, 이 말씀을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내가 아는 경험의 편견을 내려놔야 합니다. 이 경험의 편견은 우리가 지식을 수용할 때도 방해가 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개인의 경험은 수많은 경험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이 지식의 어, 이 지식의 체계에 비해서 절대적일 수 없습니다. 우리 흔히 내가 경험을 해야지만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가진 굉장히 큰 오류가 있어요. 내 경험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프랜차이즈점을 개업을 해서 어, 이 창업을 해서 이렇게 해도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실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분명히 성공한 사람은 성공한 이유가 있고 실패한 사람은 실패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패한 사람들은 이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프랜차이즈 절대 성공 못해. 절대 안 돼. 라고 그것은 이미 나에게 절대적인 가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있는 이 절대적인 경험의 가치들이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방해가 됩니다. 말씀은 우리가 경험한 것보다 훨씬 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는 나의 경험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의 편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받아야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아는 지식에 편견을 내려놔야 됩니다. 이 과학적 사고, 요즘 이 과학적 사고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논리적인 사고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이, 이 조건이 있어야 돼요. 이 정확한 존재 조건이 있어야 이 결과를 유추해내는 이런 과학적 사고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나가고 일을 하고 우리가 사리분별을 할 때 이 과학적 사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 앞에서, 이 세상을 지으신 그 하나님 앞에서의 이 과학적 사고는 아무 의미가 없고 무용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의 이런 한 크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지금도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지금 아주 작은 양밖에 모르는 거예요. 이 지금 나온 연구 결과도 매년 뒤집힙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주장을 하는 연구 결과들도 엄청 많이 있어요. 과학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미 드러난 정확한 명제가 아니라 아직도 진행 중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의 세계에 대해서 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학은 절대적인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과학은 그저 우리가 하나님의 만드신 이 세상을 알아가는, 우리가 지금 요만큼까지 아는 거예요. 요만큼까지 아는 거를 가지고 아, 하나님을 정의 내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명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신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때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전까지 우리는 우리가 이 바라볼 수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만 우리가 바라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지식체계는 완전하지 않아요. 우리의 지식체계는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식의 편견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 내 삶에 예수님이 오셔서 능력을 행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지혜를 들어야 되는 자세. 그런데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이 세상에 너무 거짓 선지자들이 많고 잘못된 진리를 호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분별해야 돼요. 무엇을, 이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리와 진리가 아닌 것을 이 섞어서, 이렇게 섞어서 말씀을 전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이 말씀의 진리에 정치를 갖다 붙여요. 이 말씀의 진리에 어떤 뭐, 뭐 코로나 백신을 갖다 붙여요. 이렇게 전혀 상관없는 이 전혀 다르고 상관없는 이 이슈들을 한 이슈로 묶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 마냥 호도하는 이런 행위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방법들은 일반적으로 우리 사기꾼들이 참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어, 진짜와 진짜가 아닌 것을 교묘하게 섞어서 이 사람을 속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말씀 밖에 내가 하나님한테 직접 계시를 들었다. 내가 말씀 안에 말씀 안에 있는 진리가 다가 아니라 내가 다른 더 많은 진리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말씀 안에서 진리를 정하셨어요. 말씀의 범위 안에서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말씀에 진리가 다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하는 그 주장은 굉장히 위험한 주장이고, 또 그렇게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습니다.
이 말씀 안에, 이 안에 이 말씀이 엄청 깊기 때문에, 이 말씀이 엄청 넓기 때문에 이 안에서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진리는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말씀, 진리는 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성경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영을 살리는 유일한 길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아시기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나의 이 경험과 지식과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나의 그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능력을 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 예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말씀하신 우리 예수님, 우리가 이 예수님의 고향이 되지 않도록, 예수님의 집이 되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의 눈에 가리어진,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씌어진 우리의 경험과 지식을 다 내려놓기 원합니다. 아버지, 온전히 우리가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지혜와 지식을 알아가게 하시며, 또 이 말씀이 우리 삶에 일하여 우리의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시는 그 경험을 우리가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의 나라에 더욱더 확신과 이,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